그 자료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유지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국장님은
2주 사이에 상황을 지켜보고 4단계를 완화하는
이제 해주시고요. 그다음에 의료기관 선별진료소 본인 부담금 현황. 아, 괜찮으시죠? 이거로 이루어지 그런 게 아닌 거죠. 더 잘 아시잖아요.
연중 상황입니다.
제가 알기로는 뭐 보건의료직에 계시는 분들이 한 70% 이상이 번아웃 상태라고 그걸 알고 있는데 보건의료인들이 이렇게 힘들어서 코로나 대응 잘 할 수 있겠습니까? 앞으로도 처우 개선 없이 계속 이렇게 희생만 보건의료 인력에 대한 희생을 강요할 수 있을까요?
간호사들이 이제 총파업을 선언을 했잖아요.
총파업을 네네.
예, 전국적으로.
보건.
중앙 예.
예, 제주도는 해당 사항이 없긴 하더라고요. 그죠? 혈액원 한 군데 계신가? 예, 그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걱정스러운 것들은 아까 이제 김대진 의원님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분들의 가장 주되게 호소하는 게 뭘까요? 처우 개선.
환자 대비 간호 인력의 투입이라든가 이거 구조적인 문제 같은 것들이 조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 예, 아까 이제 김대진 의원님께서도 누누이 얘기했지만 이제는 희생과 헌신에 대한 우리가 박수를 칠 때는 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라고 하면 그전 우리가 1년 반 동안 그분들이 정말 열심히 해왔잖아요. 그거에 대한 보상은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간호사 그 분이 출근할 하기보단 차라리 사고라도 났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발언을 듣고 제가 가슴을 쓸어내린 적이 있거든요. 그리고 80% 이상이 이직을 한다고 하고 있어요. 과연 우리한테 그런 희생을 요구한다고 하면 선뜻 나설 분들이 누가 있을까요? 근데 간호사이기 때문에 사명감을 갖고 신념을 갖고 해라? 더 이상 못해요. 그죠?
예, 맞습니다.
근데 정부에서 뭐 하기만을 기다린다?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제주도에서 할 수 있는 거를 적극적으로 찾아야 되는데 챙기겠다고 늘 답변하셨는데 없어요.
오늘 위원님들께서 이렇게 집중적으로 말씀해 주신 게 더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더 노력하고 더 논의하겠습니다.